안녕하세요, 착말입니다. 우선 이번에 제가 상대할 top champ는 카밀인데, 어제 제 이제 영상 댓글에 고라파덕님께서 일라오이 이제 도벽, 착취, 정복자 룬을 언제 가는지 질문을 주셨는데, 이게 <laughs> 제가 워낙 룬을 이것저것 다 드는 편이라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다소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자세하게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, 우선 도벽이 가장 무난해요, 일라오이한테는. 왜냐면 이 스킬로 영혼을 끌었을 때 영혼도 챔피언 판정이라서 도벽 효과가 터지고, 그리고 방금 보신 것처럼 W로 딜교하는 것만으로도 도벽이 터지기 때문에 도벽이 가장 무난한 룬인데, 근데 좀 영혼을 잘 끌기 힘든 챔피언들은 아무래도 도벽 들어서 라인전에서 돈 못 벌면 더 손해라서, 영혼 끌기 힘든 원거리 챔피언이나 뭐 근접 챔프들 중에서도 좀 신지드같이 빨리 없애는 챔프들은 착취나 정복자를 선호하고 있어요. 근데 원래는 저는 착취보다 정복자를 더 좋아했는데, 이게 정복자 리메이크 이후로 또 이번에 너프까지 돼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다시 도벽과 착취가 제일 무난한 룬인 것 같아요.
퍼스트 블러드.
자, 그리고 이렇게 라인을 밀어놓으면 좋은 거는 아무래도 먼저 바위겠죠. 이런 거 백업을 가질 수가 있기는 한데, 근데 이미 야스오가 죽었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일단 하나 잡았고, 근데 사실 약간 야스오는 적으로 만나도 싫고 팀으로 만나도 굉장히 <laughs> 싫은데, 이번 영상에서 정말 정말 야스오가 <laughs> 힘들죠. 자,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근접 챔프들 상대할 때는 지금 사실 조금 이제 6렙 전이라서 위험하기는 한데, 미리 이렇게 좀 피를 깎아 놓으면 카밀 촉수 쪽에서 잘만 싸우면 둘 다 잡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그리고 또 원래 일라오이가 초반에 mana가 굉장히 많이 부족한데, 아까 그 바위게 싸움에서 블루 받아가지고 편하게 라인 그 mana 쓸 수가 있죠.
자, 일라오이 할 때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초반에. 근데 이번 판에는 좀 초반부터 <laughs> 계속 미는데 일라오이는 사실 밀 때가 제일 좋거든요. 자, 그리고 지금 6렙인데, 자, 텔 탈 때는 텔 탄 곳보다 살짝 뒤에. 자, 잡았죠. 그리고 이거 사실 <laughs> 여차하면 죽을 생각이었는데 지금 세주아니가 적 정글 바위 마크 해줘가지고 살아서 집에 갈 수 있었죠. 자, 그리고 일단 템은 뭐 일라오이한테 가장 무난하죠. 불클 선템으로 가고, 지금이 그리고 솔직히 제일 좋죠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W로 도벽도 터트려주고, 방금 같은 경우에는 미니언 있는 곳에 카밀이 뭐 들어와 주니까 미니언까지 공격하니까 오히려 딜교환을 제가 이득을 봤죠. 이 스킬을 못 끌었음에도. 자, 그리고 라인 계속 밀어놓고 이제 CS 먹으려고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사실 이제 밀어넣으면 CS 땡기기가 그 영혼 땡기기 되게 쉽거든요.
아군이
CS 먹으려고 하는 거. 그리고 또 도벽 들 때 좋은 게 이렇게 마나 나오면 진짜 좋거든요. 그럼 아껴서 안 써도 되니까 라인 밀기가 더 수월해져서. 그리고 확실히 일라오이한테 이 포탑 방패 자체가 엄청 버프 같아요. 사실 예전에는 이득을 보더라도 포브를 먹지 않으면 큰 이득이 아니었는데 이런 식으로 포탑 방패를 먹을 수가 있으니까 엄청 이득이죠. 자, 그리고 이거는 제가 <laughs> 제일 실수한 거예요. 사실 궁극기를 좀 확실하게 들어왔을 때 써야 되는데 이거는 좀 제가 성급했죠. 그냥 이럴 때는 궁 쓰지 말고 그냥 영혼만 죽여도 이득인데, 자, 확실히 궁이 없으니까 그냥 후딱 이럴 땐 그냥 라인 밀어놨으니까 또 자칫 잘못하면 궁 없을 때 갱 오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집에 가서 닌탑이랑 이제 불클 사왔고, 궁각은 제일 좋은 거는 궁 썼을 때 W 스킬이 상대 챔피언 본체를 때릴 수 있는 궁각이 가장 이상적인 궁각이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웬만하면 이제 본체를 먼저 어느 정도 때려놓고 이제 본체 안 때리고 영혼만 때려도 죽일 수 있는 킬각이 일라오이한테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킬각이라서, 사실 그게 아니면 영혼 죽이고 이제 추가적으로 생기는 촉수 막기를 기도해야 되는데, 그게 아니려면 피를 깎아놓는 게 좋죠. 자, 이렇게 상대 챔피언을 본체를 W 때려놓으면 원콤각이 나오죠. 자, 그리고 지금 제가 3kill 노데스니까 사실상 9대1이거든요. 제 킬을 제외하면은. 좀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. 방금 그나마 많이 바이가 top에 안 와줬으면 이거 게임 그냥 졌을 거거든요. 근데 오히려 바이가 top에 와줘서 제가 제압kill도 먹고 바이 성장도 막을 수가 있었고, 이럴 땐 제가 이제 좀 힘들더라도 과감하게 좀 라인 압박을 해야죠. 일단은 포블도 안 뺏겨야 되고, 또 방금 바이 온 것처럼 상대방을 이제 top으로 불러들여서 이제 저희 팀 다른 라인에서 이득 보는 게 좋은데 수적인 이득을 볼 수가 있게 되죠. 자, 일단 포블 먹었고, 자, 2차 타워까지 압박하는데 이거 무조건 <laughs> 이를 끌었어야 됐는데, 예, 이거 카밀이 잘 피했죠. <laughs> 저는 못 끌고 카밀은 잘 피해서. 자, 그리고 지금은 원래는 2차를 계속 밀고 싶은데 미드가 또 죽어가지고 일단 미드를 지키러 오기는 했는데, 아, 이번에 영혼은 잘 끌었는데, 이거 오히려 더 망했죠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자, 그리고 캐리를 위해서 2코어 중무를 가고, 야스 초기야. 자, 그리고 이거 사실 이거 진짜 무조건 진 거거든요. 저도 이제 두 번 어이없게 잘려서. 근데 일라오이 이제 신의 한 수가 있죠. 일라오이가 1대 다 능력이 굉장히 강한데, 자, 이거 백핑하는데 이럴 때 일단 안 빠져도 돼요. 일단 저 템도 불클 중무에 민탑에 마방템까지 이제 있어가지고. 자, 이것도 근접이 3명이라서 일라한테 제일 좋은 궁각이죠. 자, 그래도 방금 이제 1대3 트리플 킬을 해가지고 제가 제압kill도 많이 먹었고 또 많이 쫓아왔죠. 이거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뭐야. 자, 오케이. 자, 그리고 일단 지금 많이 불리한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<laughs> 이렇게 잘 크면 스플릿 하는 게 좋거든요. 또 저도 스플릿 하는 거 좋아하는데 <laughs> 아, 이거 야스오 또 잘렸고, 이럴 때는 상대가 유리하다 보니까 상대가 바론을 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론 쪽 시야를, 이거 뭐야? <laughs> 영혼 없어졌는데 빨고 있네. 제와드 하나 산 다음에 바로 쪽 시야 먹는 것도 좋죠. 그리고 사실 지금 템도 이제 4코어로 스테락을 갈 건데, 불클 중무 정령의 환상 이 정도면 딜탱도 되게 좋아서 일단 궁은 <laughs> 궁 날린 것 같은데 피들. 자, 그래도 뭐 일단 뭐 어쩔 수 없죠. 바로 쪽 시야 먹고. 이거 사실 이거 저는 바론 생각도 못했거든요. 근데 이 바론 오더는 좀 일단 저희가 바론 먹기 좋은 조합이기는 한데, 야스오랑 이제 이건 진짜 바론 신의 한 수였죠. 적은 또 너무 저희가 약간 유리하니까 방심했고. 자, 그리고 이제 바론 있으니까 한타를 하는 것도 좋은데, 뭔가 이 야스오 약간 지금 세주랑 11호가 멀어서 상대가 뭐 이니시도 바이랑 있어서 이게
날뛰고 있습니다.
제가 시작 전에 말했죠. 야스오는 적으로도 싫고 팀으로도 싫다고. 불안해서 옆에 있었는데, 자, 그래도 방금 야스오가 스펠을 하나도 안 쓰고 죽어가지고 지금 제일 저한테 있어서 제일 눈에 가십거리가 이즈리얼이었거든요. 사실상 이즈리얼 빼면 다 근접이라서 야스오가 이번 판에 딱 하나 잘했는데 그게 지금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억제까지 밀 수 있을 정도로 딱 하나 잘한 게 되게 대박이었죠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생각보다 이거 제 궁각에 많이 죽을 줄 알았는데 한 명밖에 안 죽어가지고
포탑을 적이 학살
또 <laughs> 저도 판단력이 흐려졌죠. 이거 그냥 빠졌어야 됐는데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다 죽었고. 근데 사실 이제 뭐 이거 스테락 나오면 게임, 저는 제가 볼 때 아무리 그래도 근접이 4명이라서 제가 앞에서 잘 받아쳐주기만 하면 다음 한타 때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 11호가 하자고 했을 때 저 좀 약간 까칠하게 시크하게 no라고 했는데 이거 보니까 할만할 것 같더라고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그러니까 상대가 집에 갈 생각을 안 하니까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대놓고 여기 제 와드가 있는데, 자 이거 <laughs> 자 이게 <laughs> 이거 텔이 끊겨가지고 아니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게임.
사실 아까 발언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제가 좀 팀원들이 대단한 것 같네요. 자, 일단 진짜 이거 9대1 많이 불리했던 게임인데 상대가 와줘가지고 1대 다를 해줘서 이겼네요.